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치료하다, 치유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heal, cure, 그리고 treat 이 세 편의 자세한 의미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에 든다, 주변 사람들도 좀 알아보았으면 좋겠다 라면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heal, 의사가 치료합니다. 하지만 몸이 알아서 낫는다. 결과 중심이다. 건강하게, healthy하게 만든다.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걸리죠. 겉으로 드러난 부상이라든가 질병을 치료하는 거죠. 또한 정서적인 상처, 가족 중에 누가 사망했다, 혹은 애인과 이별했다, 또는 사별했다 등 이러한 상처를 치료하고 치유하는 그러한 개념이 heal입니다. 그럼 cure는요? 역시 결과 중심입니다. 의사가 치료하지만 몸이 자연 치유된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질병을 낫게 해결해준다 이거죠. 완치시킨다란 그러한 느낌이 강합니다. 또한 어떤 습관, 중독 같은 것을 치료한다, 이렇게도 될 수 있죠. 질병이 올 수도 있고 사람이 목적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형태가 약간 달라지는 부분 예문 통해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지만 remedy, 이것도 낫게 한다란 뜻인데 이것은 완화시킨다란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추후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reat, 의료적으로 치료하는 거죠. 완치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완치될 수도 있죠. 사람과 사물, 사물의 경우는 질병이 되겠죠. 그것을 치료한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됩니다. 이 세 단어 거의 똑같은 줄 알았는데 보니 약간 약간 다르죠. 이러한 부분을 예문을 통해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time to heal that popped pimple. 그 뽕 터진 pimple을 치료할 시간이다. 이 pimple이라는 게 여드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드름이 뽕 터졌다. 어, 되게 아프죠. 근데 그것을 치료한다, 치유한다는 좀 알 수 있죠. 자관 그러한 시간이다. After the divorce, she needs some time to heal. 이혼 이후에 그 여자는 치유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럴 때는 치료보다는 치유가 낫겠죠. 이혼의 상처를 극복하고 살아간다는 건 쉽지 않죠. 그리고 그 상처 극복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럴 때 some time이 얼마간에라는 게 좀 짧은 시간은 아닐 수 있다. 그렇다고 엄청나게 길다. 그것도 아니고요. 얼마간에 이 정도의 의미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This medicine won't cure his pain. 이 의약품은 그의 통증을 치료하지 않을 것이다. Won't는 will not. 발음은 won't를 빨리 하는 거죠. Won't. 이 의약품은 그의 통증을, 고통을, 고통도 될 수 있고요. 통증도 될 수 있는데 문맥이 없으니까 모르겠죠. 좌우간 통증이라고 쳐본다면 그의 통증을 치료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약 먹는다고 통증이 사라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고요. Cure him.
of his pain 이런 식으로 him을 중간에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of가 나오는 거죠. of는 통증으로부터 그를 치료한다, 이렇게 의미가 정리되죠. Soju is not a cure for your cold 혹은 broken heart. 소주라는 게 너의 cold, 감기죠. 감기의 치료책은 될 수가 없다 이거죠. 치료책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마 그러신 분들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과거에 보면 감기 걸렸다 그럼 소주에다 고춧가루 타서 이렇게 마셔라. 그럼 낫는다. 안 낫습니다. 그냥 좀 취하고 그 기운에 약간 조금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다시 안 좋습니다. 좌우간 뭐 그건 제 개인 경험이고요. 그래서 소주는 감기에 대한 치료책이 아니다. Broken heart, 상심한 거죠. 애인이 있었는데 애인과 빠이빠이 했습니다. 잘 가라, 우리 이제 남이다. 이럴 때 그 마음이 굉장히 아프죠. 그것에 대한 치유책으로 소주를 마신다. 잠시 잊혀지겠지만 또 다시 그 상처가 올라오죠. Patients can be treated against their wishes. 환자들은 치료가 될 수 있다 이거죠. Against, 반대해서, 반하여, 그들이 원하는 바에 반하여, 즉 자신이 원하는 것, 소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는 치료가 되지 않고 그냥 그 상태가 유지되거나 더 악화되거나 좀 이상하죠. 아니면 어떤 다른 식으로 치료 방법을 찾는다던가 그렇게 하기를 원했는데 그것에 반하여 치료가 될 수 있다. You have never been able to successfully treat a stroke. 너는 결코 할 수가 없었다 이거죠. 성공적으로 뇌졸중을 치료할 수가 없었다. 이때 성공적으로 치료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치료해서 낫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는 완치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좌우간 성공적으로 치료한다. 그 말은 더 이상 stroke, 뇌졸중이 없다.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죠. 그런데 그걸 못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치료, 치유, 이에 해당되는 heal, cure, 그리고 treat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것 외에도 수많은 문장이 있겠죠. 하나하나씩 기억하시면서 추후 오늘 내용을 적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take place, happen, occur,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세 표현인데요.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다음 시간에 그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